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또 오늘이란 귀한 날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 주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증거하는 주의 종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만을 잘 풀어 증거하게 하시고 말씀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의 심령은 복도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로 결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우리 은혜 받으실 말씀 역대상 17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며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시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이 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역대상 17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얘기하고 동일한 그 본문이 여기에도 나오는 거죠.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자, 1절에 보니까 다윗이요 아주 예쁜 생각 하나를 합니다. 자, 뭐냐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을 부릅니다. 자기 목사님을 부른다는 거죠. 나단 목사님 이리 와보세요. 그러면서 자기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불편한 심경을. 그게 뭐냐면 나는 백합목 궁에 거주하거늘 백합목으로 만든 아름다운 궁전에 편안하게 내가 지내고 있다는 거죠. 하면 내 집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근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저 언약궤는 여전히 휘장 아래에 초라하게 있다는 거죠. 정식 건물도 아니요. 그냥 휘장 아래 그 여호와의 언약궤가 안치되어 있는데 이 상황 자체가 다윗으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는 거죠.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잘 지내는데 하나님의 집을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 말이요. 그래서 이런 마음은 참 복된 마음이죠. 우리가 내 집보다 하나님의 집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또 내 가정보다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 그런 건요 참 복된 어떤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내 불편한 마음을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나단이요, 금방 영적인 사람 아니면 나단도 그 다윗의 의도를 잘 알아차리죠. 그래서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왕과 함께 계시니까 왕 마음에 드는 그 생각대로 행하시면 된다고. 이거는 오해하지 마시고, 그럼 우리가 마음대로 드는 자대로 살아야 되냐? 그게 아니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닙니다. 그런 상태에 있다면 마음에 원하는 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면 요한복음 15장 7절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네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리라. 기도응답이죠. 근데 그 전제조건 뭐냐면 내 말이 네 안에, 말씀이 네 안에 있어야 된다. 너도 내 말씀 안에 살아야 된다. 이게 조건이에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무엇인지 구할 때 이루어진다는 거지. 아무 땅에나 무엇인지 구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조건을 만족시켜야 그 앞에 그 조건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 우리 말씀도 마찬가지요. 왕이 하나님 왕과 함께 계시니까 마음에 원하는 생각대로 행하시옵소서 이랬지, 그 앞에 전제조건이 성립이 안 되면 절대 뒤에처럼 하면 큰일 나는 거죠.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죠. 이렇게 선한 생각을 품고 잘하고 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나단에게 말씀으로 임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늘 우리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주시는 말씀이 있다 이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은 내 마음대로 설교하고 내 마음대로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주시는 말씀을. 저도 어저께 우리 진주 축복의 성원에서 첫날 저녁 집회 잘 인도했는데요. 저는 다른 어떤 설교를 하려고 또 생각하고 갔었어요. 근데 그 진주라에 갈수록 또 예배 시간이 다가올수록 하나님이요 말씀을 바꿔주는 거예요. 다른 본문 말씀으로 인물도 바꾸시고. 그래서 제가 그 바꾼 말씀, 새로 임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어젯밤에 제가 집회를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너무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늘 집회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강사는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 내가 어떤 설교를 하려고 해도 더 하나님이 바꾸실 때는 바꾼 그 말씀을 전해야 더 은혜가 되고 이유가 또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그 설교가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꾸시는 거예요. 그때 내 생각을 고집하면 안 되는 거지요. 얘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의 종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걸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그 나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단을 시켜서 4절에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라 하면서 임한 그 말씀을 다윗에게 다 전달하게끔 합니다. 좋은 말씀이죠. 자, 근데 첫 번째 말씀 뭐예요? 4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그러니까 네가 나를 위해서 이 여호와의 궤가 초라하게 마음 아파하는 거, 그 마음이면 족하다는 거죠. 그러나 네 때는 아니야. 다윗 너 때는 아직 건축할 때가 아니야. 그러면서 제지당합니다. 제지. 우리가 참 하나님 위해서 선한 생각을 품고 일도 진행도 하고 교회에서도 계획도 세우고 뭣도 하지만 하나님이 막으실 때는 멈춰서는 거지요. 또 때가 아니라면 못하는 거지요. 우리는 그런 어떤 분별력이 꼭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건축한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한 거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맞죠? 그런데 다윗 때는 너 때는 아니야. 너는 건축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막으실 때는 못하는 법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이렇게 딱 섭섭한 말씀부터 사실 처음에는 하지요. 하지 말라. 하라고 하면 얼마나 그게 참 이쁘다. 그래 하거라. 이러면 다윗이 얼마나 신바람이 났을까. 그러나 반대의 답이 내려온 거죠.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만 안 좋은 예언 같잖아요. 뒤에 보면 엄청 좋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서 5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아마 출애굽시키는 그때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는 떠돌이 신세 하나님. <laughs> 거할 곳이 제대로 없는. 광야 40년도 그랬죠. 늘 성막이 옮겨 다녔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사시대 돈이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집을 이리저리 옮겨 다녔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한 곳에 정착해서 집 같은 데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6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더불어 살면서 그 어떤 지도자에게도 하나님의 집을 왜 건축하지 않느냐고, 왜 나를 이렇게 초라하게 내버려 두냐고 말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건축 요구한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에 그러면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해라. 내 종 다윗. 자, 이 표현이 너무 은혜가 됩니다. 내 종 다윗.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 내 종이라는 거죠. 내 종. 그래서 주의 종들은 이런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의 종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이 내 것 삼으셨다. 그래서 인간이 함부로 할 수 없지요. 늘 하나님이 내 종이라고. 주의 종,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것인 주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분만이 이렇게 다스리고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 종 다윗에게 다음같이 말해라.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한다. 다음같이 말한다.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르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고. 그렇죠. 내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바로 사무엘상 16장의 말씀이죠. 그렇게 이 사무엘 선지자가 부르기 전까지 양떼를 양이나 치면서 목장 지키고 있던 게 바로 다윗. 그랬던 너를 내가 불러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 왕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과거에 받았던 은혜지요. 그걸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주권자로 삼고, 그 다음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언제나 승리하게 했던 하나님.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있어서 모든 그런 싸움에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죠. 멸하게 이겼다는 거죠. 멸하게 하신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이러죠. 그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 존귀한 자의 이름을 너도 갖도록 내가 만들어 주겠다. 네게 만들어 주리라. 그래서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는 것도, 내 명성이 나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그렇게 되는 거죠. 나 스스로 피할한다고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 때 그런 인물이 우리는 될 수 있다. 여호와께서 나를 만든다는 거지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에서 알 수가 있죠. 9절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바로 가나안 정착을 얘기하는 겁니다. 광야 40년 후 이리저리 옮겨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가나안 땅 입성하면서 한 곳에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며, 보호받는 은혜. 어떤 민족들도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도록 정착하고 당하며 살지 아니하도록 지켜준다는 거죠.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그러니까 사사들의 그때는요 늘 침략당했잖아요. 불안정했어요. 그래서 그럴 때와 같이 이젠 하지 않겠다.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그리고 모든 주변의 원수들이 너 앞에 무릎 꿇게 하리라. 복종의 은혜를 주겠다는 거죠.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 거다. 그러니까 다윗뿐만 왕이 되는 게 아니라 너 이후에 한 왕조, 너의 허리에서 난 그 씨들이 계속적으로 왕이 되는 거죠. 남유다 왕국을 얘기하는 거, 유다 왕국 계속 왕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왕조 세울 거다. 그 다음에 11절 내 생명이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로 돌아가면, 아마 네가 죽게 되면죠. 네가 드릴 때 세상 떠날 때가 되면 내가 네 뒤에 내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솔로몬을 얘기하는 거죠. 내 뒤에 나오는 내 씨 중에 아들 중 하나. 다윗이 아들이 많았습니다. 한 명이 아니라. 그 중에 솔로몬이 택함을 받고 솔로몬을 통해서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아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더 부강하게 된다. 실제로 솔로몬 때 가면 더 영토가 확장되고 더 나라는 온갖 금은보화가 나라에 막 쌓이고 잘 나가는 나라가 되는 거죠. 국고에 지금으로 말하면 외환 보유고가 올라가는 거죠. 달러가 우리나라의 창고에 가득한 거예요. 그런 상태 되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해. 여기서 말한 그는 바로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를 위해서 집을 건축할 거다. 그러니까 네 때는 아니지만 네 다음 때 솔로몬 때 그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도록은 내가 허락하겠다. 실제로 솔로몬 때 이제 하나님의 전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허락했다는 거죠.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왕의 자리 영원히 단단하게 해줄게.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그의 아버지는 솔로몬의 아버지가 되고, 그러니까 내가 너와 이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지냈던 것처럼 네 아들에게도 나는 그의 아들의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거다. 그만큼 친밀하겠다는 거죠. 부자지간이 영적 부자지간 되는 은혜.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전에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 같이 하지 아니. 네 전에 있던 자 누구 말입니까? 바로 일대 왕이었던 사울이죠. 근데 사울은 빼앗겼죠. 그런데 그런 것처럼 내 인자, 나의 은혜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한테 내가 빼앗지 않겠다. 실제로 그 솔로몬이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 빼앗기지 않죠. 왜? 이 약속이니까 그래요. 그래서 빼앗기 전에 사울에게 뺐듯이 네 아들 솔로몬한테 내가 뺏지는 않겠다는 거죠. 이런 약속을. 14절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내가 영원히 그를 솔로몬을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15절 나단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로 다윗에게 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다윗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궤가 장막 휘장 가운데 무슨 마음 아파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너 때는 아니야. 너는 건축하지 마. 너 아들 때 건축할 거야. 그러지만 이제 앞으로 이 나라가 얼마나 견고하며 왕위가 이어지고 하는 모든 복된 말씀을 다 이렇게 전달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들으면 다윗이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안 받았겠습니까? 당연히 받았겠죠. 아쉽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하게 막으니까 그 부분은 아쉬워요. 그러나 그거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이제 이런 복을 주시고 내 자식에게 복 주시고 내 자식 때에는 건축을 하게 하신다고 하니까 다윗이 이 대목에서 얼마나 마음이 또 좋았겠습니까? 그렇구나. 내 다음 때에는 아버지 집이 지어지겠구나 하고 이제 이런 모든 것을 그 당시 주의 종이던 나단이 다윗에게 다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이 수긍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은혜가 되지요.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하고 싶다. 참 복된 마음이겠죠. 그러나 그럴 때에도 그 좋은 것조차도 하나님의 또 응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에 관해서 응답받고 또 내가 해야 될지 다음 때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응답을 꼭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받습니다. 우리 항상 분별해야 되고 가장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고 적절할 때에 주를 위해서 일하는 우리 저와 초읍제일교회 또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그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허락하시고 또 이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우리도 은혜 받고 충만할 때 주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까라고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까지도 그 선한 마음은 건 좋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도 응답받고 행하고 또 단념할 건 단념하고 해라는 건 할 수 있는 그런 순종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옵소서. 그럴 때 좋은 하나님과의 영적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간밤에 집회 마치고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진주에 전국체전이 있답니다. 그래갖고 여기 축복영성원은 자체 숙소가 없어요. 외부의 호텔을 항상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예약이 늦어가지고요.
잘 방이 없는 거예요. <laughs> 제가 다 알아봤는데 도저히 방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오후 집회니까 오늘 3시에 집회 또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전에가 집회가 없으니까 그냥 돌아왔습니다. 교회에서 자고 이렇게 오늘 오후에 다시 또 진주까지 가서 오늘 오후에 3시에 또 저녁 먹고 저녁 8시에 두 번 인도할 겁니다. 또 내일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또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샬롬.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